안녕하세요, 인생중고차의 정팀장입니다. 자, 제가 오늘 준비한 차량, 제가 일전에도 많이 준비를 했었던 비엠더블유의 공간성 훌륭한 네, 오지티 차량이죠. 자, 제가 오늘 준비한 차량은 오지티 차량 중에서도 이십디가 아닌 삼십디 차량이기 때문에 출력 또한 훌륭하면서 실내에서는 정숙함까지 겸비한 차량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네, 삼천 씨씨 육 기통 디젤 엔진 탑재된 차량인 만큼 네, 사 기통과 비교 불가인 차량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요. 게다가 xDrive의 럭셔리 등급을 가지고 있기 때문에 풀타임 사륜구동 방식으로서 여름철과 겨울철 미끄러질 걱정 안 하셔도 될 것 같은 차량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은데요. 그뿐만이 아니라 지금 외관 색상은 블랙 바디를 가지고 있기 때문에 이 차량은 희소성까지도 너무나도 훌륭한 차량입니다. 네, 화이트 바디는 정말 많이 출고가 되었지만은 블랙 바디는 그만큼 출고가 많이 되지 않았기 때문에 희소성 있는 차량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요. 연식은 십사 년식이기 때문에 네, 페이스리프트 진행된 모델로서 앞뒤 라이트와 옵션이 조금 더 추가가 된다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거기다가 에어쇼버까지 들어가는 차량이기 때문에 실내에서는 편안한 승차감까지 제공을 하고 있는 차량인데요. 네, 스펙 같은 경우에는 연식은 십사 년식에 키로수는 십삼만 킬로미터 정도 주행한 차량이고요. 그래서 성능지도 한번 띄워드리자면은 아쉽게도 본네트 교환되어 있지만은 엔진 쪽에는 전혀 데미지 없기 때문에 주행하시는 데는 전혀 문제 없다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색상 안 맞는 부분이나 단차 또한 없는 차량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요. 누유랑 불량 흔적 또한 없기 때문에 추후에 성능 보증 보험 받으시는데도 원활한 차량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은데요. 일단 판매하는 금액 너무나도 중요하실 텐데 정말 역대급 저렴한 가격으로 준비를 해봤습니다. 이십디가 천육백구십만 원이라 해도 매우 저렴한 가격인데 이 차량은 삼십디인데도 불구하고 천육백구십만 원에 판매 예정인데요. 네, 금액까지도 동급 대비해서도 수백만 원 저렴하니 영상 꼭 끝까지 시청 부탁드리면서 전면부 헤드램프부터 보여드리자면은 네, 헤드램프 보신 것처럼 양쪽 다 백화기스 발견되지 않은 너무나도 깔끔한 컨디션과 엔젤아이의 강량 또한 우수하면서 비엠더블유의 adaptive 엘이디 헤드램프가 탑재가 되어 있습니다. 네, 지능형 헤드램프이기 때문에 야간 시인성 또한 훌륭하다고 보시면 될 것 같고요. 앞쪽에 그릴 같은 경우에는 비엠더블유의 상징적인 kidney 그릴과 전방에는 전방 감열사와 라이트 워셔 기능이 탑재가 되어 있습니다. 엔젤아이 강량 또한 강량 우수하게 잘 나와주고 있었고요. 전면부 너무나도 깔끔했었습니다. 입고된 지 얼마 되지 않았기 때문에 강 상태마저도 너무나도 훌륭했고요. 바로 측면부의 휠타일 사진 띄워드릴게요. 네, 휠타일 사진 보신 것처럼 휠은 십구 인치의 럭셔리 휠이 들어간다고 보시면 될 것 같고요. 타이어 tread는 앞뒤 양쪽 다 거의 칠십 퍼센트 이상씩 남아있는 컨디션입니다. 위쪽도 사진 한번 띄워드리면은 광활한 루프와 샤크 안테나, 파노라마 썬루프가 장착이 되어 있고요. 사이드 미러에는 사이드 리피터와 사이드 카메라가 장착이 되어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surround view까지 사용 가능한 차량이면서 도어 캐치 부분에는 터치식으로 컴포트 액세스와 그리고 전 좌석에는 프리미엄 리스토와 압축 도어가 장착이 되어 있습니다. 차량을 타고 내리실 때 조금 더 용이하고요. 이 차량은 칠 시리즈 기반인 오지티 차량이다 보니까 C필러부터 트렁크 lid까지 정말 웅장한 모습까지 보여주면서 측면부 너무나도 깔끔했었습니다. 바로 후면부로 넘어가실게요. 네, 후면부 테일 램프도 보시는 것과 같이 양쪽 다 백화기스 발견되지 않은 깔끔한 컨디션을 보여주고 있었고요. 주간 주행등 또한 지금 벌브 타입이 아닌 엘이디 면발광으로 우수하게 잘 나와주고 있었습니다. 아래쪽으로는 지금 머플러 팁과 후방인 후방 감열사와 후방 카메라가 탑재가 되어 있고요. 그리고 오지티 차량 같은 경우에는 트렁크 개폐 방식이 두 가지로 되어 있습니다. 간단한 짐을 열 때는 이렇게 여시면 될 것 같고요. 큰 짐대나 골프백 실으실 때는 이렇게 통창으로 열다 보니까 짐을 실을 때 조금 더 편리하면서 개방감 또한 훌륭합니다. 이 열 폴딩을 할 경우에는 차박과 캠핑 가능하고요. 내장재 관리 상태에 우수하면서 수납 공간도 이렇게 두 개로 구비가 되어 있다 보니까 수납 공간도 큼지막하게 잘 나와주고 있었습니다. 네, 트렁크 닫는 모습 또한 부드럽게 정상작동 잘 되었고요. 지금까지 비엠더블유 오지티 삼십디 차량 외관과 트렁크 공간까지 한번 살펴보셨는데요. 실내 영상 보여드리고 실내로 이동하실게요. 네, 실내 탑승했습니다. 외관 관리 상태만큼이나 실내 컨디션도 정말 흠잡을 거 없이 너무나도 깔끔한 컨디션 보여주고 있었고요. 그래서 운전석과 조수석에는 전동 시트와 운전석에는 메모리 시트 사용 가능하시고요. 윈도우는 전자석 오토 윈도우에 시동 버튼은 핸들 우측 뒤편에 버튼 시동과 오토 스탑 기능까지 사용 가능한 차량입니다. 이 차량은 삼천 씨씨 육 기통 디젤 엔진 차량인 만큼 실내에서는 정숙함까지도 너무나도 훌륭했었고요. 이어서 계기판부터 먼저 보여드리면은 네, 계기판 보신 것처럼 페이스리프트 진행되었기 때문에 디지털 계기판이 탑재가 되어 있고요. 실주행거리는 십삼만 육천오백이십육 킬로미터 주행한 차량입니다. 알피엠 떨림 현상이나 경고등 전혀 보여지지 않고 있었고요. 그래서 위쪽 헤드업 디스플레이도 한번 보여드리면은 보신 것처럼 헤드업 디스플레이 또한 선명하게 잘 나와주고 있었고요. 이어서 핸들부터 마저 보여드리면은 네, 핸들 보신 것처럼 핸들 또한 가죽 핸들로 구성이 되어 있고요. 핸들 또한 흠잡을 거 없이 너무나도 깔끔한 컨디션에 핸들 양쪽으로는 핸들 리모컨과 핸즈프리와 크루즈 컨트롤 사용 가능하시고요. 뒤편으로는 전동 핸들과 핸들 열선, auto high beam과 오토 라이트 사용 가능한 차량입니다. 핸들 우측 뒤편에는 오토 레인 센서로 사용 가능하시고요. 가운데 쪽으로 넘어오시게 되면은 네, 가운데 보신 것처럼 정품 디스플레이와 정품 내비게이션 사용 가능한 차량이고요. 이 비엠더블유 차량은 자가진단이 가능한 차량인데 차량 정보에 차량 상태 들어오시게 되면은 네, 체크 컨트롤에서 이렇게 아무 이상 없다는 거 참고해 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이어서 설정에 들어오셔서 라이트에 들어오시게 되면은 이렇게 ambient light의 색상과 밝기 조절까지 가능한 차량이고요. 후방 카메라는 선명한 화질의 가이드라인 매끄럽게 정상 작동 잘 되면서 우측편에는 전후방 감지 센서라고 봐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뿐만 아니라 이 차량은 차량 스피커 전체에 스피커가 튜닝되어 있다 보니까 실내에서는 고품질 사운드까지 즐길 수 있는 차량이고요. 그래서 디스플레이 아래쪽으로 내려오시게 되면은 두 개의 에어 벤트와 그 아래쪽으로는 이렇게 수납 공간과 그 한 번 더 아래쪽으로는 네, 오디오 조작 버튼과 오토 에어컨 양쪽에 열선 시트 사용 가능하시면서 한 번 더 아래쪽으로는 두 개 컵홀더와 이 차량의 차량 키는 메인키와 보조키 두 개로 구비가 되어 있습니다. 한 번 더 아래쪽으로는 기어봉 좌측편에 주행모드 변경 버튼, 경사로 저속 주행장치, 모니터링 view와 주차 감지센서, 전자 파킹 브레이크와 오토 홀드 사용 가능하시고요. 이어서 위쪽도 한번 보여드리면은 위쪽에는 이심 룸미러와 블랙박스 이 채널로 사용 가능하시고요. 일 열도 너무나도 깔끔했으니 이 열로 바로 넘어가실게요. 네, 이 열 탑승했습니다. 역시 칠 시리즈 기반이다 보니까 이 열 공간성 너무나도 쾌적한 공간성을 자랑하고 있었는데요. 넉넉한 사이즈의 legroom과 헤드룸 보여주면서 위쪽으로는 파노라마 썬루프 덕분에 개방까지도 너무나도 훌륭한 차량이었습니다. 가운데 쪽으로 넘어오시게 되면은 가운데 쪽에도 두 개 에어 벤트와 그 아래쪽으로는 열선 시트, 두 개 non-slip 패드, 시거츠 포트 사용 가능하시고요. Armrest 같은 경우에는 큼지막한 armrest와 수납 공간과 두 개 컵 홀더가 구비가 되어 있습니다. 네, 지금까지 공간성 너무나도 훌륭한 비엠더블유 오지티 삼십 디 차량 외관과 실내 트렁크 공간까지 한번 살펴보셨는데요. 차량에서 내린 뒤에 마저 정리 한번 도와드리고 영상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네, 지금까지 공간성 너무나도 훌륭한 칠 시리즈 기반인 비엠더블유 오지티 차량 외관과 실내 트렁크 공간까지 한번 살펴보셨습니다. 이 차량은 이십 디가 아닌 삼십 디 차량으로서 사 기통과 비교 불가인 육 기통의 삼천 씨씨 디젤 엔진이 탑재된 차량이고요. 그리고 페이스리프트 진행되다 보니까 옵션까지도 훌륭해지면서 디자인마저도 조금 더 완벽해진 차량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네, 금액이 정말 중요한데 이 차량 정말 저렴하게 준비해봤습니다. 판매하는 금액 천육백구십만 원에 판매 예정입니다. 이 차량 마음에 드신다고 하시면은 영상 좌측에 있는 번호를 눌러주시면은 제가 친절히 상담 도와드리겠습니다. 언제나 합리적인 가격과 좋은 컨디션의 차량들 매일매일 준비할 테니 영상 마치시기 전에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 꼭 한 번씩만 부탁드리겠고요. 지금까지 인생중고차의 정팀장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